포항 차세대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가 전국 29개 특구 중 독보적인 성과를 내며 4년 연속 우수 특구로 지정됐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2019년 당시 법령이 배터리 산업 기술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사용 후 배터리 산업화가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고자 차세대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를 신청한 바 있습니다. 특구 지정 이후 시는 현재까지 약 2조 원의 기업 투자를 달성했고, 오는 2027년까지 12조 원의 투자를 확정지었습니다. 포항시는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GS건설 등 2차전지 산업 선도기업을 비롯해 중소기업 투자 유치도 함께 이끌어내 소재에서 부품까지 생산하는 전주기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 블루밸리 국가산단 1단계 부지 완판, 2천여 개에 이르는 신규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편 시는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의 성과를 발판 삼아 2차전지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을 통해 글로벌 배터리 선도도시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8월 8일 기존 배터리 특구 종료 후 그 연장선으로 배터리 글로벌 혁신 특구에도 도전해 지역에서 글로벌 기업이 탄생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든다는 방침입니다.